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오 타워 하드코어예요. 예, 하드코어 버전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나가를 한번 해보죠. 제가 생방 때는 휴먼을 해가지고 클리어를 한번 했는데 어, 차차 몇 종족도 클리어를 해 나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나가 먹을 slave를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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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주고 어, 지어주고 이렇게 좀 지어주죠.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예, 클리어 그 빌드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씨 안되지 이거. 자, 캠을 백으로 맞춰주죠. 음, 이거는 좀 잘 보이라고 한 겁니다. 체력바가 좀 긴데 좀, 아 근데 체력바가 좀 있어야지 워크가 어, 그 맛에 하는 건데. 자, 먹을 slave를 얘를 아, 얘 하나만 만들면 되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쭉 지어주죠, 일자로. 이렇게 계속. 좋아. 아홉 개까지 됐었나? 음, 총 몇 칸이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칸이네. 어, 이게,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계속 지어줍니다. 이렇게 어, 잘 지어주죠. 일자로 쭉 지어요. 좋고, 아홉 번째다가 해야겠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반인가? 여기다가 음, 여기쯤에다가 바로 공버프 하나, 예, 지을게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요거, 예, Tide Temple 하나 건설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있다. 여기다가 어, 잠깐만, 까먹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여기죠? 여기다가 미리 어, 옆에다 지어, 어, 지어놓으라고 어, 미리 하나 지어놓고 됐어. 업은 안 해도 됩니다. 예, 지금 데미지는 사인데 그래도 지금은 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였다가 하나 짓고 하나 진짜 인구수 하나만 남기고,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Tide Temple 이 만들 준비, 예, 해야겠습니다. 얘들이 체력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나중 가면은 체력이 거의 많이 넘어가요. 근데 제 데미지는 기껏 해봐야 천이 안 넘어가요. 예, 천이 안 넘어가지고 딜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나가는 뭐 제가 일단 음 그래도 뭐 좋, 좋으니까. 얘는 일반적으로 예, 여기 너무 좋아요. Multi-shot. Multi-shot이 열여덟 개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하는 어, 나가시 multi-shot이 있습니다. 트롤 있죠.
Tide, 어, 어, 죄송합니다. Tide Temple, 어, 이가 나왔으면은, 어, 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바로 Altar of Depths 만들 준비, 어, 해야 됩니다. 혹시라도 하드코어 맵 있으신 분 중에, 어, 나가를 한번 해보시는 분이 있으면은, 물론 클리어를 했다, 뭐 그래도 불구하고 한번 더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좋고, 일단은, 어, 아니다, 좀 이따 하죠. 이렇게 좋아요. 잘 잡고 있죠? 트롤 잘 잡고, 스켈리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 추가 데미지. 잠깐만, 관통은 뭐에 강하지? 관통이, 어, 미디움하고 영웅. 어, 오케이. 아, 건물 아머, 건물 미디움. 아, 오케이. 여기는 그래도, 어, 잘 잡네요. 데미지가 좋습니다. 잡아주고, 음, 데미지가 달아해도 이게 개수가 많아가지고, 예, 그래도 좀 딜이 좀 나오네요. 자, 오백십일 원 나왔는데 바로 Altar of Depths 만들어주죠. 여기까지는 굳이 업그레이드 안 해도 클리어가 됩니다. Abomination 이 다음 라운드도 되는데, 근데 미리 이제 공업을 좀 늘려줘야죠. 이게 최대 공격력을 십 올려줘요. 십. 기존에 했던 버전은 이제 오십을 올려줬는데 여기서는 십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공속은 칠, 사거리는 육까지 이제 올려줍니다. 근데 사거리 같은 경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요거는 이제 표기상 사거리가 이제 지금은 뭐 칠백인데 만약 천이 넘어간다. 그러면 사거리가 여기 있던 게 여기까지 때려, 때려야 되는데, 이거는 예, 자동으로 안 때려요. 자동으로는. 자동으로 안 때리고 직접 공격을 해야지만 때려져요.
Research complete.
자, 일단 공업을 한번 했습니다. 음, 공격력 업을 한번 했는데, 자, 데미지 한번 볼까요? 일단은 사에서 십사가 되니까 하, 가는 게 아까하고 완전 다르죠? 음, 좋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바로 사백 up 한번, 아, 공속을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죠. 사거리는 됐습니다. 아직 하지 말고 좀 이따가 아주 좀 뒤에 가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속업도 괜찮고, 음, 좋다. 이게 공속업은 한 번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제 삼십 퍼센트씩 올려줍니다. 음, 좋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비용은 이제 한 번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백 원씩 올라가요. 사백 원 업그레이드 해주고,
Research complete.
좋아. 어, 보너스 골드 이거 아주 그냥, 예, 꿀이죠, 꿀. 여기는 돈은 많이 줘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애들이 제가 보기에는 사십 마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십 마리.
개수 몇 개지? 삼십만인가? 삼십오만인가? 어, 그 정도 나오죠. 자, 그러면은 공속하고 공업을 번갈아서 한번 업을 할게요. 좋고, 어, 빠르다. 자, 그 다음은 바로 공중 유닛이죠. Dragon 나옵니다. Red Dragon인가? 음. 십이 라운드는 공중이 이제 나와요. 첫 공중이. 얘네가, 어, 이제 칠백이네요. 체력이. 바로 잡아주고, 오케이. 딜 좋다. 음, 제일 많이 나가네요. 와, 세다. 다르네요. 자, 바로 육백업짜리 하나 넣어주고, 음, 좋아요. 보스는 못 잡습니다, 여기서. 예. 저는 보스는 잡을 수 없고, 오로지 그 보스를 제외한 나머지 몹만 잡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싸요. 예, 나가 먹을 slave가 십오 원이라서 십오 원에 이 정도의 그, 어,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면 어, 좀 대단하죠. 좋고, 다음에 바로 공속업도 또 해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딱 오업까지만 해주면 돼요. 오업까지만. 오. 아니다, 좀 더 할까, 업을? 아니다, 너무 또 많이 하면은 안 되니까, 어, 이제 인구수도 어느 정도 이제, 아니다, 한 삼업까지만 할게요. 삼업 이 정도만 해주고, 그리고 알터, 아, 삼호충 하나 건설하죠. 이게 인구수를 늘려주는 건데, 기존에 있던 거는 이제 삼을 늘려줬는데 여기서는 십을 늘려줍니다. 하나당. 어, 어, 잡을 수 있네. 오케이. 하나 더 늘리고, 하나 더 늘리고, 어, 좋아. 좋고, 이렇게 만들어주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뭐야, 큰일 났다. 왜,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왜 가운데 왔지? 건설 잘못했네 이거. 아이고, 바로 잡아야겠다 이거는. 아이고, 이건 실수했네. 자, 만들어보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오케이, 여기도 만들고. 음, 위쪽 만들어야겠다, 위쪽에. 좋아. 이렇게 해서 지금 오십까지 계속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주고, 이렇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이구나, 그러면. 오케이. 만들어주자, 여기. 좋아요.
좋다. 자, 이거 파괴되면 바로 이쪽에 밑에다가 하나 더 만들죠. 됐어. 저기 냅두고 조금 어 이제 업글 한번. 밴티지 로드 괜찮네. 그냥 상황충 만들자. 백까지 만들 거예요. 백까지. 예. 인구수 딱 백까지 예, 만들 겁니다. 좋고 여기서 또 이제 만들어 봐야지. 셋. 어우, 잠깐만. 어, 에너지 유지비 좋고 계속 만듭니다. 계속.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만들, 아니다, 아니다. 여기 하나 만들고, 그 다음 보너스 골드. 지금 화면은 안 보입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좋다. 보너스, 보너스 골드인데 얘네도 많이 주죠, 돈을. 음, 좋고. 더 만들자. 여기서 하나 깔끔하게 하나, 둘, 세 개만 만들면 끝나죠. 이게 총 워크는 총 인구수가 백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요 맵만 그런 건지 아니면 워크 자체가 인구수가 백인지 모르겠는데 딱 백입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Tidy Temple 다 만들었죠. 그 다음 만들어주고 바로 요겁니다. 나가시 자이언트. 음, 좋아요. 그 다음에 나갈 먹을 slave 또 만들죠. 이건 업그레이드 해주고, 해주, 그 다음에 해줄 게 뭐냐, 바로 공buff 줘야지. 그 다음에 나가를 계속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잡몹은 예, 제로가 돼요. 근데 나 후반 가면은 좀 달라요. 지금은 괜찮은데 진짜 그 후반 가면은 예, 엄청 무섭습니다. 애들이 안 죽어요. 이렇게 많이 지금은 좀 어떻게 잘하는 것, 잘 되는 것 같은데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음, 어디 만들지? 해봐. 몰라? 어, 되구나 공격이. 그러면은 어, 일단은 공합 한번 눌러주고 여기다 만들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음, 좋아. 오케이. 나머지 하나 남았지. 하나 뭐, 어, 여기다, 여기다 줘야겠다. 여기다. 오케이. 좋고 깔끔하네. 됐어. 그 다음에 바로 공업 한 번 더 눌러주죠. 얘네들은 여기 공격하면 좋습니다. 예. 이게 멀티, 이게 사거리보다 multi-shot으로 나가는 사거리가 더 길어요. 그러니까 여기 얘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거리가 이제 칠백인데 실제로 그 multi-shot은 그 칠백 이상이에요. 한 구백이 될 수도 있고 뭐 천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는 안 때려져요. 여기까지는 안 때려지는데 이제 여기를 공격하면 때려집니다. 여 에너지 타워.
다 지었지. 그러면은 애들 좀 오케이 좋고 하나 지정해주죠 이렇게. 어? 오케이. 사, 삼, 사, 오 됐어. 오고 육, 오, 육, 사. 어? 잠깐만, 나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자, 공업, 공속업, 사, 어, 지정 어떻게 했지?
Research complete.
여기 세 개 남았구나.
Research complete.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고 칠 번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니까 오케이, 칠 번, 팔 번, 구 번, 나머지는 어, 영 번. 오케이, 됐어. 자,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죠. 좋아, 좋습니다.
Research complete.
여기 애들이 가끔 가다가 이제 여기 타워를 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주 위험한 건데, 어, 어, 뭐야? 구 번. 그러면은 다 이렇게 다 정해져 있죠? 사, 오, 육, 칠, 팔, 구. 어, 됐어. 이거는 그냥 뭐 패스하세요. 자, 천육백인가? 공속업 한번 해주자. 어, 사거리업은 진짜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진짜 나중에. 엄청 나중에. 돈이 좀 남을 때 그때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고, 사거리업 할까? 아니다, 그 공속업. 지금은 공속이 나쁘지 않네. 일단은 공업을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 공속업을 좀 눌러, 눌러줄게요. 여기서 천 원 나오겠다. 음, 어우, 세네요 확실히.
Research complete.
되나 돈이? 안 될 것 같은데 돈이? 어, 된다.
More gold is required.
좋고, 사거리업 한번 하고, 음, 잘 죽을 겁니다 여기서.
Research complete.
좋고, 하는 거 보세요. 이쁘지 않습니까? 너무 예뻐요. 음, 좋아. 그 다음에 클라우디의 사람한다 나왔죠? 여기서 공속업 한번 하면은 업그레이드 안 끝나나? 몇 업이지 지금? 팔, 팔 업이구나. 한 번 더 하자.
좋아요. 음, 좋죠. 잘 죽고 있습니다. C 엘리멘탈 이거 좋아요. 영웅. 영웅 되게 좋습니다. 나중에 한번 영웅 쓰실 분들은 써보세요. 음, 나쁘지 않은 영웅이에요. 자, 크레이지 파일럿 또 공중인데 여기서 어, 나가의 데미지에 이렇게 당하죠. 어, 좋고 이천 원 거의 어, 됐다. 이제 공업 다 했어요. 이제는 음, 좋아. 계속 어, 버프를 주네요. 이게 디, 버프를 받은 몬스터도 있는데 안 받는 몬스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여기서 공업 한, 아, 공성업 한번 눌러주죠. 공성업을 한 다음에는 이제 다 하고 나서 바로 업글 눌러줘야 돼요. 얘들. 그래서 제가 부대 지정한 거예요. 이렇게 천사백이네. 음, 좋아. 잘 다닌다. 그래도 백사 데미지 좋고 바로 업글 한번 어, 눌러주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눌러주죠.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해. 사십인데 그럼 기본적으로 오십, 어, 오케이, 오백 원 됐다. 어, 눌러주죠. 그 다음 거 비싸요. 팔백 원, 팔십 원이에요. 팔십 원. 음, 좋고 됐어. 공격을 하는 애들 있나 여기? 안 하는 애들? 봐야겠다 여기서. 됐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삼 번 더 플레이줘야지. 음, 뭐 좋아요. 사십짜리 플레이주고 <clears throat> 차례차례 하죠. 자, 드래곤 터틀 됐습니다. 사 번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Demonic Soldier네요. 여기 다음도 좀 무서워요. 여기 다음이 이제 어? 안 죽나 이거? 죽어야지. 어, 좋고. 여기 다음이 이제 공중인데 공중이 좀 무섭습니다. 충분히 위험할 수 있어요. 오 번이고 오케이. 좋아. 부탁한다. 버티죠. 버티어. 어, 좋고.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어, 뭐야 이거를? 크, 역시 갓나가 다르고. 그렇지. 터틀한테 다 죽어버리고. 좋아. 하우스킹 나왔고 칠 번 음, 빼주자. 빼주고 오케이 됐어. 육 번 안 됐구나. 육 번 넣어줘야지. 인퍼르노 킹 사십삼 라운드에요. 바로 플레이해주고 됐다. 어, 이거 왜, 아, 칠 번 오케이. 칠 번 대기.
와, 무섭네요. 굉장히 뚫릴까봐 겁이 나요. 일단 영 번 해주자. 아니다, 팔 번. 오케이. 공속업, 아, 사거리 up 하나 해주자. 뭐 이렇게 무섭지 애들이? 뚫릴 것 같지 왜 이렇게 느낌이? 음, 좋아, 나쁘지 않고. 팔, 구. 여기가 제일 무서워요. 여기가. 얘네가 엄청 셉니다 진짜. 와, 나 뚫렸다 이거. 큰일 났다. 미치겠는데. 와, 역시 마지막 라운드가 진짜 완전 엄청 어려워요. 확실히 다릅니다. 사거리 됐고, 하, 이거를 클리어를 하고 싶었지만, 예, 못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굉장히 마음이 좀 아픈 순간인데, 뭐야, 두 마리 줬고 세 마리 나머지는, 어? 됐다. 클리어가 됐다. 안 될 줄 알았는데. 좋고. 클리어가 되긴 됐네. 팔, 구, 안 되고. 이게 이상한 게 지금 보시면 공격하는 게 꿈틀꿈틀거리는 공격하고 하는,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꿈틀거리는 게 사거리가 천삼백이에요. 자, 봅시다. 얘만 보세요. 얘만. 음, 꿈틀거리지 않으면은 공격을 안 하는 거고. 자, 꿈틀거리지 않죠? 사거리가 끝난 거예요. 예, 이렇게. 근데 여기서 공격하면, 어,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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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에스 눌러주고 천삼백인데 공격을 안 할 때쯤에 한번 다시 공격해보겠습니다. 자, 꿈틀거리지 않을 때, 뭐야, 안 된다. 어우, 뭐야, 적용됐네 이거? 아닌가? 어, 제가 잘못 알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잘못 알았네요 이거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상한 눈갱을 좀 시켜드렸네. 어, 죄송하고, 자, 이제 클리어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면은 바로, 어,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 두 명을 또 볼 수 있었네요. 어우, 다행입니다. 클리어 됐네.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